영상 찍다가 망해가가지고 싸우, 휴지토끼랑 싸우게 된 얼파카. 왜 망했어? 너가 말해.
원상이 원수 때문에. 아니, 영상이 원수 때문에.
뭐라고? 싸우자. 봉인각. 나는 린, 아, 잠깐만, 잠깐만.
그,
어, 빵. 어. 하지마, 나도 칼, 나는 칼이라고. 너보다 세. 오, 잠깐만.
슬라이딩!
플라이 스트라이크.
어, 이거 너무 잔인한 거잖아.
봉인각. 분산.
좋았어! 어.
어, 어, 나 진짜 피 없어. 나 지금 무릎에, 나 지금 무릎에 먹는 것 같아. 플래시 스트라이크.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미안, 좋아.
어, 아, 이 사람 뭐야? 어디? 에헤,
응. 너는 똥다!
깡!
좀 때려, 그냥. 아니, 얘 누구야?
일단 경기 종료하고. 오대, 오대. 그렇지, 잘한다. 민승 잘한다. 아니, 날 때리지 말고.
아니, 실수, 실수. 어!
경기를 일단 놔줘야 하고, 이 사람부터 일단, 오.
좋았어!
일단 우리도 지금 원수,
어, 달기, 이게 달기라는 게 찢었다.
깡! 시작이란다, 민승아.
어, 시작이었어?
오, 시작이었어.
어, 터지지 않는 달기야.
아쉽다.
어, 아니, 왜, 아니, 왜.
하하하하하. 아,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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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뭐지? 어? 어!
깡,
아.
깡,
아.
깡.
어.
너무. 우와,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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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뭐야.
슬라임. 야구 빠따는 강하게 돼 있지. 야구 빠따는 홈런을 칠 때 이 말이야.
무싸. 어, 뭐 내가 무슨 <laughs> 대단한데, 민승.
어, 체력이.
대단한데, 휴지 토끼.
선생님, 진도가 빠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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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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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좋았어! 영자!
영차, 영차.
야! 어, 망했, 어, 너?
어? 아.
어, 나한테 아무것도 안 되네? 와, 잠깐 체력 딸피다.
플래시 스트라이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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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와, 이겼다! <laughs> 와, 이겼다! 잠깐, 니 뭔데? 잠깐만. 니 뭔데? 니 뭔데? 민승아,
어?
다시 싸울까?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당연히 싸우자, 우리.
이 차전이란다, 민승아. 아까 전에는 사람들한테 방해돼서 그랬지만 이젠 진정하게 간다.
아니야? 어, 여기야? 어, 나, 어. 준비, 시작. 지금이 진짜.
지금이 진짜다.
힘의 차이를 보여주마!
피멍 들었니? 아, 오, 오, 아파.
해주세요. 어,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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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일단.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야.
아, 죽었어.
승리했습니다.
안 되겠다. 나 이번에 힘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것 같다.
야가사키 코레트. 무자비한 인카운트다. 아, 이거 쓸 걸 그랬나?
삼 차다, 이젠. 제대로 한다. 어딨어?
나 지금 사람을 좀 죽이고 있어.
잔인해. 잔인해.
팔사이.
깡. 대체 뭔 스킬을 쓰는?
아, 나갔다 들어올게. 거기서 아, 합니다. 나 그 야구바타 안 쓸 테니까 다른 캐릭 쓸까?
그랭.
야구바타가 너무 사기인가? 어, 본게임. 아하. 아하. 아하.
뭐야?
잠시만요. 코로나 잘 되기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야, 그러면 시작할게.
어, 나 저쪽 쪽에 같이 쓰고.
저쪽 가자, 저쪽. 자, 그러면 이제 삼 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일 대 영이야, 지금은. 내가 방금 전에 한 판 이겼고, 야구빠따 힘으로.
아니지, 일 대 일이지. 이제 삼 차전이지.
하나, 둘. 그런가? 일 대 일 하겠습니다.
어, 그래.
하나, 둘, 시작.
시작! 아, 안 맞았네. 이걸 안 맞아?
응, 흔들려. 됐다. 어, 어, 됐다.
아, 아, 아.
아, 잠깐만, 달렸다.
아!
어!
아!
끝났다! 홈런!
홈런!
응. 아.
아!
어? 뭔가, 홀리 몰리!
으, 각성! 으아! 깡!
아저씨, 아니, 거기 앞에 아저씨, 쟤 좀 죽여봐.
안녕하세요. 사령단지!
와우.
사령장이란다?
와, 아프다. 너무 아프다.
깡!
너무 아프다.
스트라이크 온!
너무 다 피했다.
너는 이 우주란다.
그렇게 말든 알바노.
깡! 사륜난지 트래커!
와, 죽겠다, 잠깐만. 아, 어,
마지막 시간이란다. 이겼다!
지다 완료다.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하지만 먼저 세 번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그냥 여기까지 하겠군. 이 대, 지금, 그럼 타, 지금, 그럼 이제 이 대 일이네.
그러면 이제 사 차전이란다.
지금이 공게임이야.
휴지토끼야.
인생.
잠깐만, 그건 너무 세잖아, 솔직히.
연습 좀 하세요. 안 돼. 너무, 너무 잘해.
오케이.
오, 애 체력 칠십 달네.
그러면은 이제 시작할게.
잠시만, 애 죽이고. 어, 어, 이 아저씨 누구야?
하자.
맞아?
잠깐 따라온대.
못 잡아요.
아! 어, 잠깐만, 이 사람 뭐야?
어.
잠깐만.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어, 살려줘요. 아! 야, 덤비지 말자, 저 사람한텐.
아, 그럼 데미지. 킥슬라이드! 헌터 슬라이드!
뭐라고 있, 대체 뭐라고 있는 거요?
저 사람 원펀치맨.
짱. 아.
너 어딨지? 직업이 게임!
아, 아, 아,
야, 민수야, 그냥 재설정하고 와. 이거 우리 아닌 것 같아.
아, 치워. 비켜. 최대한 빨리 죽여줘. 비켜!
아, 잠깐만, 이 사람, 오. 잘한다.
이걸로 커플 실력 넣은 다음에, 진짜.
잘한다.
응?
어?
응? 안 내려오는데요?
뭐지? 응? 야, 그러면 우리 싸우면 돼.
가자. 아무 일도 없었는데.
사, 사차전이란다, 친구야.
어, 나갔다.
나갔다. 사 차전,
근데 너 체력, 나 풀피 안 돼? 아, 그냥 싸워, 안 죽어.
아, 싸워.
하나, 둘, 셋, 시작.
어,
피했다. 그럼 이제 내려갑니다.
꺄,
와, 아프다. 아, 너무 아프네.
꺄, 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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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좋았어! 영! 어, 피가.
<laughs>
봐주세요. 에, 걔네 이겼나? 어, 에, 무용 처음에 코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코드 치고 너무 안 좋은데?
아, 으, 아, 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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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봤어! 어, 뭐야? 야, 하민아, 너 캐릭이랑 똑같이 돼 있어.
뭐지?
어? 저 사람 뭐야?
몰라. 아,
야, 너 따라했어, 저 사람이. 저 사람이 너 따라했어. 야, 근데 우리 첫 번째 영상에 야, 저 사람이랑 너랑 똑같아, 진짜로 봐봐.
일단 싸워. 싸워. 알아.
야, 너 혹시 우리 둘이 나온, 우리, 우리 둘이, 너 나온 유튜브 있어, 캐릭터?
몰랑. 일단 싸우고 있지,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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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민아, 체력 좀.
이건 싸움이라고. 어, 아, 잠깐.
아, 좀 살려줘. 미안해. 우리 깜보자.
어. 그러면 이것만 끝내고.
아,
어이구야. 다 탔네.
나 진짜 집중한다.
야, 민승아, 일로 와봐.
뭐, 어디야?
휴지토끼야, 일로 와봐.
어, 어, 어디에요?
네, 여기에요.
이 아저씨 뭐야?
야, 민승아, 나도 잘못한 것 같다. 사과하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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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지금? 지금 사가지고 방금 몇 분 전에 시켰는데,
이야.
아, 음, 너무 창피했다.
뽀랄랄랄랄랄랄라.
으아.
야, 이제 진짜로 사과하자.
아, 그래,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나도 미안하다. 끝.